최고 기대작으로 주목받았지만 그에 못 미치는 게임성에 여기저기 치이고 욕먹어서 피멍 만들어버린 사이버펑크. 각종 open world 게임, GTA, 스카이림, 폴아웃 등등 여러가지 게임들에게 비교도 많이 당하였는데요. 비교당한 open world의 게임 같은 경우 Easter egg와 숨겨진 장소들이 많았습니다. 과연 사이버펑크도 숨겨진 Easter egg가 많을까요? 그래서 사이버펑크 Easter egg를 영상으로 담아보았습니다. 그럼 바로 영상 시청하시러 가자! 후반에 나오는 아라사카 타워, 그리고 초반에 기업인으로 시작하면 아라사카 타워에서 시작을 하는데요. 아라사카 시체를 이용해서 들어가 볼 수 있다고 들어서 근처에 경비병이 없길래 타케무라와의 미션에서 나오는 장소에 가서 경비병을 죽인 후 그 시체를 데려와서 들어가 보았습니다. 아니 근데 이걸 왜 하는 거야? 아, 더럽게 많네 진짜.
Reduced to ruins in 2021, Arasaka Tower has risen up like a phoenix from the ashes. Bigger.
근데 들어가 보니까 막상 할 수 있는 것도 없고 별게 없더라고요. 근데 이게 왜 Easter egg냐고요? 쉿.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이거 봐봐요. 화장실도 있어요. <laughs> 개쩐데. 이번에는 이 장소로 오시게 되면은 시체들과 큰 트럭 그리고 오토바이가 보이는데요. 이 장면 익숙하지 않으신가요? 바로 터미네이터 2의 장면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이번에는 아파트 옆에 있는 이 장소 그리고 의뢰 화해 선물조 위치로 오시면은 이렇게 세르게이라는 친구가 있는데요.
이야, 고마워라.
이 세르게이 친구와 대화하다 보면은 재밌는 대화 내용이 나옵니다.
요즘엔 이마에 간땡이라도 붙이고 다니는 타이거클에 더럽게 엮인 세르게이라고.
사고의 타이거 클로 놈들에게 줄 선물이 있어.
어쩌다 타이거 클로랑 엮였어?
아, 뭐 그냥 사소한 오해가 좀 있었어.
아, 그래?
수염 기르고 갈색 신발을 신은 놈이 너무 평범하잖아. 매력이 없달까? 작은 강아지도 키우더라고.
지금 여기서 말하는 이 강아지와 이 내용은 존 윅과 강아지를
아무리 돈 책임찬격자가 강아지를 데리고 다녀.
그 오해라는 게 그 사람을 쐈다는 거야?
뜻하는 내용이라고 합니다.
아니, 훨씬 더 심한 짓을 해버렸어.
네 얼굴이 더 심하다.
아무튼 이 얘기는 그만하자.
이번 장소는 아라사카 타워 근처에 있는 메트로 콩그레스라는 곳으로 순간이동하셔서 지금 제가 있는 위치로 이동을 하시게 되면은 이쪽에 문이 보이실 텐데 이쪽에 문으로 들어오셔서 바로 옆에 있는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시게 되면은 신기한 거 보여드릴까요? 하나, 둘, 셋, 짠! <laughs> 이런 장소가 나오시는데요. 여기서 문 밖으로 나가셔서 왼쪽으로 틀면은 이상한 사람이 보일 겁니다. 바로 이 모습은 블레이드 러너의 한 장면이라고 하네요. 이번 장소는 제가 맵 지도에 표시한 곳으로 이동하시다 보면 이번에도 영화 속 장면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coughs> 바로 영화 매드맥스 패러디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샤를리즈 퓨리는 바로 이분입니다. 초반에 더 하이스트라는 작업이라는 미션에서 호텔 바에 들어가시게 되면 메탈기어 시리즈를 제작한 코지마 히데오 작가가 나옵니다.
今のままじゃブレインダンスはダメ だと思うんだよ な。単純な表現しかできてないから。笑いといえばコメディだし、恐怖はホラーだし、恋愛はラブロマンスじゃん。ジャンル映画の方法を使ってるだけでしょ。
感情表現ってそうじゃないんじゃないかな。だから今、東京のチームと実験をしてるんだよ。人間の感情がもっと豊かな作品を作ろうと思ってね。例えば、嬉しいけど物悲しいとか、落ち着いてるけど何か不安を感じるとか、そういう感覚ってあるでしょ？僕はリアルを感じてもらいたいんだよ。もちろん、現実には体験できない物語を通してね。
이번 장소는 가부키 시장이라는 곳으로 순간이동하셔서 영상을 보시고 절 따라오시면 이런 장소가 나오는데요.
어떻게 해봐.
비밀번호 605185번을 입력해 주시면 문이 열리는데요. 비밀번호가 왜 이 번호인지는 정확히 잘 모르겠습니다.
이야, 씨, 이게 뭐야?
자, 여기 소파에 앉으면 옆에서 준이가 기타를 치고 TV를 켜실 경우에 영상이 나오는데요. 이 해당 영상에서 나오시는 분들은 CDPR 개발진들이라고 합니다.
버그나 좀 고쳐줘.
자, 이번 장소는 해당 영상에 보이는 제가 지도에 표시하는 위치로 오시게 되면은 빰빠밤빠 빰빠바 빰빠밤빠 빠빠바 이런 시체가 나오는데요. 어디서 많이 보지 않으셨나요? 바로 인디아나 존스 냉장고 폭발 장면 패러디라고 합니다. 이렇게 보면은 샤드의 대화 내용이 보이는데요. 이 대화 내용을 읽어보는 것도 하나의 재미 요소가 아닐까 싶네요. 이번 장소는 인디아나 존스 패러디 장소에서 가까운데요. 제가 표시한 곳으로 이동하시면 GTA 산안드레스의 칼 존슨과 레이튼 스모크가 나오는데요. Wrong Side of the Track이라는 미션을 패러디한 것 같습니다. 이번 장소 역시 GTA 산안드레스 관련 장소인데요. 산안드레스 플레이를 해보신 분들한테는 익숙한 장소일 것 같네요. 아, 산안드레스 마렵다. 이번 장소는 이쪽으로 오시면 베데스다 게임을 아시는 분들만 아실 텐데 바로 폴아웃 3의 패러디입니다. 저 동그란 모양은 폴아웃 3에 등장하는 볼트 중 하나인데요. 그거를 패러디한 것 같습니다. 여기서 나오는 헬멧은 폴아웃 3에서 나온 이 헬멧을 패러디한 것 같네요. 자, 그 밖에도 제가 지금 서 있는 위치로 오시게 되면은 주한인의 4달러라는 간판이 있는 가게를 발견할 수가 있고요.
4달러! 돌격!
이번 장소는 타케무라와 함께하는 야행성이라는 미션을 완료 후에 미션 했던 장소에 다시 오셔서 고양이 사료를 챙기시거나 미션 도중에 챙기신 뒤에 V의 아파트로 돌아오셔서 제가 가고 있는 곳으로 가시면 고양이 밥그릇을 놓을 수가 있는데요. 밥그릇을 놓고 한숨 자거나 타임 스킵을 하신 뒤에 돌아오시면 고양이를 집에 들이실 수 있습니다.
저기 봐. 저거 보여? 결국 이렇게 되네.
그 밖에도 애니메이션 조조, 세일러문, 조커, 다크소울, 런더 주얼스, 키아누 리브스 등등이 있습니다. 자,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찾지 못한 Easter egg도 아직 많을 것 같은데요. 생각보다 Easter egg도 많고 괜찮은데 버그만 좀 어떻게 했으면 욕을 덜 먹지 않았을까 싶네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유바!